자네 기분이 이랬겠구만.
아니 왜 탐가?
아, 이거 씨알도 안 먹히겠구만.
나 나 그 뭐야 골드 삼 상위 한 번 찍었을 때 플래티넘도 만나는 것 같던데.
처음 플래티넘을 솔랭에서 보고 감동한 김덕배 언제인지 기억도 안나.
제가 솔랭을 돌리면서 플래티넘을 만났을 때 감동적인 순간이었는데 마치 꿈처럼 없어졌어요.
탈론원챔으로 골드 이 염나 찍는다고 설레발치다가 패망했던 것도 기억한다.
나도. 그러니까 누가 탈론으로만 골드 이 찍으면 이만 개를 준다 그랬거든? 난 될 줄 알았어. 원챔으로 하면 또 금방 할 줄 알았어. 님들이 말했던 그 야 하나만 돌리면 올라가지 멍청아 이랬을 때 난 진짜 한 챔만 돌리면 올라갈 수 있을 줄 알았다. 릴리아는 진짜 버리는 게 맞다고요? 아 근데 난 솔직히 그렇게 생각해. 멘탈 나갈 때 한 번씩 해도 되잖아. 아니 멘탈이 나갔을 때 저도 즐거운 잠 한 개쯤은 있어야 어 나도 숨통이라는 게 튀는 거야.
레인이 골드 삼이네. 레인이한테 탈론으로 꿀 좀 빨려 빨라고 알려줄까? 이보게 레인이, 자네 요즘에 뉴스 보나? 아카시아 꿀과 토종 벌꿀을 능가하는 꿀이 나왔으니 그 꿀의 이름은 탈론. 나 해물파전 서른네 살 플레이어도 나 해물파전 서른네 살도 가능한 챔이니 레인이도 꿀 빨게. 빠생 너무 많이 빨지 말고 중독돼.
아니 이게 뭐야 씨. 자네 요즘 뉴스 보나? 아카시아 꿀과 토종 벌꿀 뭐. <laughs> 나 누군가 했다. 나 말투 보고 해물형인 거 알았다? 어? 뭐야? 이거 킨드레드 자르반 이거 듀오야? 전판 애들 같은데? 아닌가? 아니네. 아닌데 똑같은 챔이 나오네? 아, 오늘 엘씨케이 나왔다고? 아 진짜. 아 정신 나갈 것 같아. 아, 안 나왔다고? 아 나왔나라고 물어본 거야. 아니 제발 아니 이것 좀 쓰라고! 물어보는 거가 뭐야 물어보는 게. 화났니? 어 화났어. 어 화났다고.
은색 까마귀님 다섯 개 선물 감사합니다.
예민하니? 어 예민하다.
김레인 진짜 착해. 그리고 화가 많아.
소라카 게이밍님 다섯 개 선물 감사합니다.
어 아니네.
오랜만에 소라카네? 큰맘 먹었다. 소라카가 승리시 어시당 한 개.
레인 하트 유트님 다섯 개의 선물 감사합니다. 가볍게 승리.
아
전설 버튼님 다섯 개 선물 감사합니다. 덕배 롤 잘한다.
아니, 씨! 아, 씨발. 야, 먹지 말자. 안 되겠다, 이거. 어우. 쟤네 노플인데. 아, 개꿀잼이다. 우와, 얘들아, 계속 써! 쟤 일 렙인데? 죽여버려! 아, 진짜 이게 뭐야! 아니, 걔 난장판이야, 아주!
개 선물 감사합니다.
아니, 일 렙 기원 할 수밖에 없는 게 돈이 너무 많아요.
선물 감사합니다. 이 판 승리시 삼백 개.
<laughs> 오케이, 준마다, 이거는. 나 삼 렙이 아니었네? 맞아줘! 아, 깜짝이야, 씨.
팬유아님 십육.
그건 맞지. 아니, 초반에 터진 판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이렇게 되네? 아니, 아크샨이랑 원래 비에고 개망했던 판 아니었어, 이 판? 어, 이게 뭐야, 딜! 맞아? 아니, 개센데, 진짜? 아크샨? 아니야, 아니야! 아니, 뭐가 지려? 아니, 뭐가 지려! 아니, 뭐가 지리는 건데, 도대체. 뭐야?
이게 베인이지. 너무 잘했고. 아니 너무 멋있어. 뭔가 베인으로 잘하면은 그게 좀 멋있지 않아? 그러니까 약간 좀 쉬운 챔으로 잘하는 거랑 베인으로 또 트리플 먹는 거랑 이 느낌이 달라. 햇님, 요즘 top, top 고라니가 그렇게 핫합니다. 아니, 그 뭐야, 해물이 형님이 탈론을 추천해줬으니까 나는 고라니를 추천해줘야지. top 고라니가 그렇게 재밌는데.
<laughs> 이보게 레인이, 내가 자네에게 <laughs> 탈론을 추천했을 때 자네 기분이 이랬겠구만.
아니, 왜 top 고라니?
아, 이거 씨알도 안 먹히겠구만.
아니, 진짜 좋아!
<laughs> 각자의 영역에서 화이팅!
아니,
이렇게 이랬겠구만. 레인이가 이거 <laughs> 하나도 안 솔깃하네.
아니, 왜? 무슨 의미인데?
어? 하나도 안 솔깃하구나 이거. 어. 이게 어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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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냐면, 그러니까 서로가 만약에 둘 중에 하나가 챌린저야. 그러면 뭐 갑자기 햇님 top 고라니 요즘 개쩝니다. 챌린저 사이에들에서도 유행이에요. 막 이러면은 아 그래? 아 챌린저 레인이가 추천하면 이거 무조건 해야지. 약간 이런 느낌인데, 이게 레인이가 <laughs> 골드 삼이고 내가 골드 이거든요. 이게 고만고만한 사람들끼리 추천하니까 이게 <laughs> 솔깃하지가 않네. 그러니까 약간 뭐 어떤 느낌이냐면 믿음이 안 가. 뭔지 알겠어?
아니, 그래도 골드 이 선배님께서 추천해준 건데, 이거 탈론 한 판 해드려야.
해야 돼.
십오 분 서렌도 아니고 십오 분에 넥서스가 터져서 졌네. 와.